네, 반갑습니다. 하늘땅입니다. 아, 오늘 음, 소개할 연설문은요. 내 앞에 아름다움, 내 뒤에 아름다움, 상처 입은 가슴입니다. 어, 이 연설문은 음, 어, 우리 인디언의 그 영적인 바탕 또는 종교에 대한 이야기 또는 깨달음, 자연으로부터 얻는 가르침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인디언 그 용어로 신을 부르는 이름은 그 각 부족마다 그 부족이 아주 많았거든요. 그 많은 부족만큼 우리 그 사투리가 있듯이 말도 조금씩 달랐고, 그리고 말이 다르니까 또 신을 부르는 이름도 여러 가지였다고 합니다. 어, 그 부르는 이름이야 그 여러 가지지만 그 뜻은 한결같이 뭐 위대한 영 또는 위대한 정령, 뭐 위대한 신비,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영원하고 만물 속에 존재하며 광대한 우주를 지으신 이가 곧 그분이다라는 어, 이 공통된 개념이 있습니다. 음, 이 근데 백인들이 섬기는 신과는 달리 인디언의 신은 우주를 창조하고 지배하고 하는 그런 인격적인 신이 아니고, 우리 인간의 모습을 하고 비유를 하거나 신이지만 비유를 할 때 이 인격적인 신, 인간화되어 있는 외모, 그리고 그런 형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인디언의 신은 만물을 움직이는 법칙 또는 힘에 가깝습니다. 아, 그래서 그가 곧 자연 법칙이며 인간 역시 그 법칙에서 예외가 아니다. 하지만 인간의 이해로는 그 법칙을 다 설명할 수 없으며 따라서 그는 위대한 신비일 수밖에 없다. 백인들은 이 개념을 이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위대한 정령 이렇게 번역을 해버렸지만, 어, 인간으로서는 그 법칙을 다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도 없으니까 신비로운 거죠. 그래서 이 오늘 소개할 이 그 상처 입은 가슴에 연, 연설문을 보면 하루하루가 새롭다라는 말, 신비롭고, 어, 이렇게 그 위대한 창조물이라는 것은 아주 그 유명한 예술가가 그림을 그리거나 조각을 했거나 또는 멋진 그 건축물을 만든 것도 이쁘지만, 사실 이 신이 만들어 놓은, 어, 이 저녁 노을, 하늘의 구름, 풍경, 이 동식물들의 이 새소리, 풀벌레 소리, 어, 우리가 굳이 이제 어, 깊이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 우리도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왠지 이제 개구리 소리가 밤에, 여름밤에 들리고 개골개골 하는 소리, 풀벌레 소리, 어, 그 다음에 어떤 도심 속에 살다가 야외로 나와서 뭐 산에 등산을 가서 내려다보는 자, 음, 푸르른 풍경, 그리고 요즘 음, 사람들은 하늘을 볼 틈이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한, 하늘을 이제 가만히 쳐다보고 있, 있는 그 순간에, 또는 자연의 어떤 숲에, 숲속을 걸을 때, 거대한 호수나 바다 앞에 섰을 때, 누구나 이렇게 어, 벅차오르는 그 감흥이 있잖아요. 그 감흥은 인간이 만든 어떤 예술품보다 더 값지고 그리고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그건 또 늘 변하잖아요. 계절과 함께 변하고 삶, 삶이라는 자체가 계속 움직이고 변화하고 없어졌다 생겼다가 하는 그 우주의 법칙이기도 하고 그 삶이기도 한 그 인디언의 방식으로 얘기하자면 그 대자연 어머니의 신비라고 하는 대자연 위대한 정령의 신비로움을 우리가 자주 가급적이면 자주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의 행복도가, 우리의 삶이 더 높아지고, 아, 행복도가 높아지고 우리의 삶이 더 충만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연설문 중에 어, 몇 부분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의 의미가 있다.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제대로 삶을 산 것이 아니다. 이것은 우리 인디언들의 오랜 믿음이며 나는 언제까지나 그 믿음에 따라 살아왔다. 늘 새로운 순간들에 마음을 쏟으려고 노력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한 계절에 한 번씩이라도 그것을 자기 자신에게 물어본 적이 있는가? 삶 속에는 어느 것 하나 진부한 것이 없었다. 세상은 변함없이 하나의 신비였다. 우리는 우리 자신 역시 하나의 신비임을 알았다. 숨쉬고 걷고 앉아있는 것이 모두 신비였다. 인간은 삶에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행복을 추구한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나 내가 보기에 당신들 얼굴 흰 사람들은 행복과는 거꾸로 난 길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 그래서 나무들도 없어지고 시냇물은 맑음을 잃었다. 새들과 짐승들은 갈 곳을 잃었다. 그러니 결국 인간이 갈 곳은 어디겠는가?
무엇으로 당신들의 영혼을 맑게 할 것인가? 한 줌의 맑고 신선한 바람이 큰 교회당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당신들은 왜 모르는가? 우리는 어려서부터 그렇게 홀로 사방이 고요한 곳에서 자신과 만나고 위대한 정령과 대화하는 일에 익숙해 있다. 자연 속에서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사람은 결코 악한 자가 될 수 없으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이용하지 않는다. 자연 속에서 세상의 근본이 무엇인가를 배워왔기 때문이다. 오랫동안 물을 마시지 못한 전사가 입술이 하얗게 되고 걸음을 제대로 걷지 못하듯이 홀로 자기 자신과 만나는 시간을 오랫동안 갖지 못한 사람은 그 영혼이 중심을 잃고 비틀거린다. 그래서 인디언은 아이들을 키울 때 자주 평원이나 산림 속에 나가 홀로 있는 시간을 갖도록 배려한다. 한두 시간이나 하루 이틀이 아니라 적어도 열흘씩 인디언들은 최소한의 먹을 것을 가지고 사람들과 멀리 떨어진 장소로 가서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얼굴 흰 사람들은 그것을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할지도 모르지만 그것은 한 인간이 이 대지 위에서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자기 확인 과정이다. 또한 그 과정에서 인간은 신 앞에서 겸허해진다. 자연만큼 우리에게 겸허함을 가르치는 것은 없다. 자연만큼 순수의 빛을 심어주는 것도 없다. 자연과 멀어진 사람들은 문명화되는 속도만큼 순수의 빛을 잃었다. 목이 마를 때 물을 찾듯이 우리 인디언들은 영혼의 갈증을 느낄 때면 평원이나 들판으로 걸어간다. 그곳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다. 그리고는 홀연히 깨닫는다. 혼자만의 시간이란 없다는 것을. 대지는 보이지 않는 혼들로 가득 차 있고 부지런히 움직이는 곤충들과 명랑한 햇빛이 내는 소리들로 가득 차 있기에 그 속에서 누구라도 혼자가 아니다. 자신이 아무리 혼자뿐이라고 주장해도 혼자인 사람은 아무도 없다. 특히 이거 방금 읽었던 마지막 부분, 누구라도 혼자가 아니다. 자신이 아무리 혼자뿐이라고 주장해도 혼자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와닿습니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요. 어, 혼자라고 느껴지던 그 순간이 있었는데 우연하게 그, 어, 정신병 치료, 우울증 치료에 대한 그 얘기를 듣게 되죠. 여기 의사의 이제 고, 어, 이제 권유였는데 숲을 걷는, 어, 처방을 받고 많이 좋아지신 분 얘기를 듣고요. 직접 만나서 얘기 듣고 저도, 어, 숲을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여기 인디언, 어, 지금 상처 입은 가슴이 말했던 내용처럼 숲에서, 어, 숲을 걸으면서 자연을 접하면서 그 안에 있으면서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저도 이 깨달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이 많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아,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음, 우리 요즘은 이제 명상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어, 감, 명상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어, 개인적으로는 그 매일 시간, 작은 시간이라도 명상하는 시간을 두고 있습니다. 이제 습관이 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몸을 걷, 거, 걷고 움직이는 시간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의도적이었지만 이제 그 안에서 재미를 발견하게 되면 그게 이제 몸에 좋아서 뭐 정신에 좋아서라기보다 자연이 학교라는 말처럼 그 안에서, 어, 배우는 게 상당히 많고 그 배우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아시는 분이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 짧더라도 처음에 습관이 중요한 거니까 명상하는 습관, 혼자 침묵에 잠기는 습관, 그 종교가 있다면, 음, 신과 만나는 시간이라든지 기도하는 시간이라든지 뭐 어떤 형태로든 음악을 듣는다든지 뭐 촛불을 켜놓고 듣는다든지 인디언처럼 숲을 거닌다든지 어떤 방식으로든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혼자가 아님을, 어, 깨닫는다면 우리의 삶이 더 풍성해지고 건강해지고 그리고 아름답고, 어, 매일매일 순간순간 모든 것들에서 신비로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음, 오늘은, 어, 상처 입은 가슴의 연설문 소개로, 어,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